개경계 무상심심미묘법 백천만번난조 아금음견즉수지원의 열애 진실 개업장진어 오마라나 마라다 오마라나 마라다 오마라나 마라다 동양반야바라밀
수보리야규 선남자 선여인 초일분이 항하사 등신보시 중일분 구이 항하사 등신보시 후일분 여기 항하사 등신보시 여시무량 백천만억거미신보시 약구유인 문차경전 신신부력 기복승비 하왕서사수지독성 위인해설수보리 이요원지시경유불가사의 불가칭량무병공덕 열애이발대승자설 위발최상승자설 야교인 능수지독성 방위인설 열애실지시인 실견시인 개등성취 불가량 불가칭 무유변 불가사의 공덕여시인 등 즉위하담열애 안욕따라 삼맥삼보리 하이고수보리 야교소법자 자가견 인견 중생견 수자견 즉어차경 불능 청수독성 위인해설 수보리 제제처처 야교차경 일체세간 천인아수라 소음공양 강지차처 즉위식탑 개응공경 장래위요 이제화양 이상기처 부차수보리 선남자 선여인 수지독성 차경야귀인경천 시인 선세제역 흥타악도 이금세인 경청보 선세제역 즉위소멸 당극안욕따라 삼맥삼보리 수보리 안영 과거 무량하 승지거 어연등불전 득치 804천만억 나유타제불 실계공양 승사무공과자 약구유인 어후말세 능수지 독성차경 소득공덕어아 소공양 제불공덕 백돈불급일천만억불 내지 산수비유 소불능금수보리 약선남자 선여인 어후말세 유수지 독성차경 소득공덕아약 구설자 호규인문 심즉광랑 호의불신 수보리 당지시경의 불가사의 과보역 불가사의 이시수보리 백불원 세존 선남자 선여인 바라족따라 삼맥삼보리심 은하흥주 은하항복기심 불고수보리 약선남자 선여인 바라욕따라 삼먁삼보리 심자 당생여시신왕 멸도일체중생 멸도일체중생이 이무유일중생 실멸도자 하이고 수보리 약보살 유화상인상 중생상 수자상 즉비보살 소이자 수보리 실무유법 바라욕따라 삼먁삼보리 심자 수보리 어이우나 열애 어연등불소 유법득아욕따라 삼먁삼보리 법유하세존 여아해불소설이 불어연등불소 무유법득아욕따라 삼먁삼보리 불언여시여시 수보리 실무유법 열애득아욕따라 삼먁삼보리 수보리 약유법 열애득아욕따라 삼먁삼보리 자연등불 즉불여아수기 열애 세상득자불호서가모니 이실무유법득아욕따라 삼먁삼보리 시고연등불여아수기 작시연 열애 세상득자불호서가모니 하이고 열애자 즉제법여의 약유인연 열애득아욕따라 삼먁삼보리 수보리 실무유법불득아욕따라 삼먁삼보리 수보리 열애소득아욕따라 삼먁삼보리 여시중무실무어시고 열애설일체법 계시불법 수보리 소원일체법자 즉비일체법 시고명일체법 수보리 비여인신장대 수보리 연세존 열애설인신장대 즉이비대신 시명대신 수보리 보살여여시 약작시연 아당별도 무량중생 즉불명보살 하이고 수보리 실무유법명의보살 시고불설일체법무아 무인무중생 무수자 수보리 약보살 작시연 아당장엄불토 시불명보살 하이고 열애설 장엄불토자 즉비장엄 시명장엄 수보리 약보살 통달무아법자 열애설명진시보살 수보리 어이우나 열애유유간부 여시세존 열애유유간 수보리 어이우나 열애유천안부 여시세존 열애유천안 수보리 어이우나 열애유해안부 여시세존 열애유해안 수보리 어이우나 열애유법안부 여시세존 열애유법안 수보리 어이우나 열애유불안부 여시세존 열애유불안 수보리 어이우나 여항아중 소유사 불설시사부 여시세존 열애설시사 수보리 어이우나 여일항아중 소유사 유여시사 등 항아시제 항아소유사 수불세계 여시영이다보심다세존 불고수보리 인소국토중 소유중생 약간중심열애심치 하이고 열애설제심 개의비심 시명위심 소이자하 수보리 과거심 불가득 현재심 불가득 미래심 불가득 수보리 어이우나 야규인만 삼천대천세계 칠보 이영고시시인 이시인연 특복다부 여시세존 차인 이시인연 득복심다 수보리 약복덕 유실여래 불설득복덕다 이복덕 무고여래 설득복덕다 수보리 어이우나 불가이 구족색신 견부불야 세존 여래 불응이 구족색신 견하이고 여래설 구족색신 즉비구족색신 시명구족색신 수보리 어이우나 여래 가이 구족재상 견부불야 세존 여래 불응이 구족재상 견하이고 여래설 재상구족 즉비구족 시명재상구족 수보리 여무리 여래 작신염 아당유소설법 막작신염 하이고 약인연 여래 유소설법 즉위방불 불능해야 소설법 수보리 설법자 무법가설 시명설법 신시해명 수보리 백불원 세존 파유중생 어미래세문설 시법생신신부 불원 수보리 비비중생 비불중생 하이고 수보리 중생중생자 여래설 비중생 시명중생 수보리 백불원 세존 불득안욕따라 삼맥삼보리 이무소득야 불원 여시여시 수보리 아어안욕따라 삼맥삼보리 내지무유소법가등 시명안욕따라 삼맥삼보리 부차수보리 시법평등 무유고하 시명안욕따라 삼맥삼보리 이무와 무인무중생 무수자 수일체선법 즉득안욕따라 삼맥삼보리 수보리 소원선법자 여래설 즉비선법 시명선법 수보리 약삼천대천세계 중 소유재수미산항 여시등칠보치 유인지용보시 약인이차 반야바라밀경 내지 사구계 등 수지독성 기타인설 어전복덕 회품불고일 대청만업불 내지 산수비유소불능구 수보리 어이우나 여등무리 여래 작신염 아당도 중생 수보리 막작신염 하이고 실무유 중생 여래도자 약유 중생 여래도자 여래즉유아인 중생 수자 수보리 여래설 유아자 즉비유아 이범부지인 이유아 수보리 범부자 여래설 즉비범부 시명범부 수보리 어이우나 가이 32상 간여래부 수보리 연여시여시 32상 간여래 불원 수보리 약이 32상 간여래자 전륜성왕 즉시여래 수보리 백불원 세존 여아해불 소설이 불응이 32상 간여래 이시세존 이설계연 약이 색견하 이음성구하 시인행사도 불능견여래 수보리 여약작신염 여래 구리구족상고 득안욕따라 삼맥삼보리 수보리 막작신염 여래 구리구족상고 득안욕따라 삼맥삼보리 수보리 여약작신염 발안욕따라 삼맥삼보리 심자설제법 단멸 막작신염 하이고 발안욕따라 삼맥삼보리 심자 어법불설 단멸상 수보리 약보살 이만항하 사등세계 칠보지용보시 약부유인 지일체 법무와 즉성어인 자보살 승전보살 소득공덕 하이고 수보리 이제보살 불수복덕고 수보리 백불원 세존 운하보살 불수복덕 수보리 보살 소작복덕 구름깜짝시고설 불수복덕 수보리 약유인원 열애 양내 약거 약자야가 시인불애아 소설이 하이고 열애자 무소종래 영무소고 고명열애 수보리 약선남자 선여인 이삼천대천세계 쇠이미진 어이운하 심이진중 영이다부 수보리 언심다세존 하이고 약심이진중 시류자 불즉불설 심이진중 소이자 불설 미진중 즉비미진중 심영미진중 세존 열애 소설 삼천대천세계 즉비세계 심영세계 하이고 약세계 시류자 즉시 일합상 열애설 일합상 즉비 일합상 심영 일합상 수보리 일합상자 즉시 불가설 단번보지인 탐착기사 수보리 약인은 불설악견 인견 중생견 수자견 수보리 어이운하 시인해야 소설이 부부야 세존 시인불의 열애 소설이 하이고 세존설악견 인견 중생견 수자견 즉비악견 인견 중생견 수자견 심영악견 인견 중생견 수자견 수보리 바란욕따라 삼맥삼보리 심자 어일체법응여시지여시견 여시신해 불생법상 수보리 소원법상자 열애설 즉비법상 심영법상 수보리 약유인 이만무량아승지세계 칠보지용보시약유 선남자 선여인 발보살 심자 지여 차경내지 사구계등 수지독송 위인연설 기복승피 운하위인연설 불치여 상여여부동 하이고 일체유의법 영홍황포영 여로여교전웅작여시관 불설시경이 장로수보리 극제비구 비구니 우바세 우바이 일체세간 천인아수라 문불소설 계대환이 신수공행 원이차공덕보구보 일체아등여중생 당생극락구 공경무량수 개공성불. 금강반야바라밀경 수보리 약유 선남자 선여인 초일분이 항하사등신보시 중일분 부이 항하사등신보시 후일분 여기 항하사등신보시 여시무량 백천만억거비신보시 약부유인 문차경전신신부력 기복승피 하왕서사수지독송위인해설수보리 이요원지시경유불가사의 불가칭량무병공덕 열애위발계승자설.